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방송실 한번 소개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촬영하고 있고요. 차근차근 하나씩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잘 안 보이죠? 요 앞에 보이는 이 친구가 이제 카메라인데, 이제 오래 촬영하면 뜨거우니까 뒤에 이렇게 방열팬이죠. 방열팬 하나 달아가지고 최근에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가는 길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좁고 들어가면 이렇게 방송실 안에 이렇게 들어왔죠. 이렇게 보면 이제 이쪽에 이제 이렇게 앉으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앞에 듀얼센스 엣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듀얼센스 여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보이는 모니터가 이제 왼쪽부터 이 모니터가 이제 모니터링 하는 모니터, 전반적으로 유튜브 라이브라든지 트위치 그 모니터링 하는 모니터고, 여기가 제가 주로 게임하는 모니터, 이제 PS5 프로랑 연결되어 있는 모니터죠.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OBS 송출컴 모니터입니다. 이제 여기 앞에 보시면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죠. 이제 전반적인 모든 오디오를 이제 통합 관리하는 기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에는 이제 스트림 덱, 그 뒤에는 이제 에이펙스 마스코트죠. 네시 인형, 봉제 인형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그 콘솔에서 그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이제 신호를 보내주는 중간 역할을 하는 DAC라 보면 돼요. 이 친구가 사운드 블라스터 G8이죠. 8. G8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친구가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죠. 제가 나오자마자 샀고, 여기는 이제 제가 미니 양주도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미니 양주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한때 저기 서브컬처에 빠졌을 때 피규어들 이렇게 모아서 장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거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그거 에너지 음료 먹고 게임할 때 시절에 <laughs> 많이 먹었죠. 그거 모은 캔을 그냥 버리는 것보다 벽에 좀 허전해가지고 장식해 놨는데, 솔직히 이거 엄마 와가지고 바로 등짝 바로 맞았습니다. <laughs> <laughs> 뼈 썩는다고. 그리고 이제 이쪽부터 이제 저 건담도 좋아해가지고 여기 보면 건담도 있죠. 건담도 있고 피규어도 있고, 쪽 이제 아이마스 아이돌 마스터 피규어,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PG 건담들 퍼스트 마크 2 제타 있죠. 이렇게 밑에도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조명 하나 있죠. 조명 하나 있고, 여기는 이제 러브라이브하고 건담, 또 러브라이브 선샤인 친구들이죠. 러브라이브 친구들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장식해 놓으면 예쁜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뒤에는 이제 조명 있죠. 여기 보시면 색조명, 이제 고독스 제품이거든요. 두 개 해서 블루, 그 다음에 보라 색깔 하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제 그 크로마키인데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방치해 두고 있습니다. 크로마키 혹시나 필요하신 분 있으면, 이거 좀 무게는 좀 나가는데 제품은 확실하거든요. 또 뒤쪽은 이제 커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꾸며가지고 뒤에 배경 색깔이 묻어나게끔 하기 위해서 커튼을 친 거라서 되게 예쁘게 또 해놨습니다. 나름대로 또 예쁘게 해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이게 이 친구가 이제 메인 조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서브 조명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조명은 이제 직접적으로 얼굴을 비추는 조명은 두 개를 쓰는데, 이거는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만약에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제 얼굴 나오거든요. 이렇게 얼굴 나오죠. 이렇게 얼굴 나오는데 지금은 메인 조명만 킨 상태거든요. 메인 조명만 킨 상태에서 이제 서브 조명을 이렇게 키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강렬하게 보이고 싶으면 옆에 있는 서브 조명을 끄면 약간 좀 분위기 있어 보이죠. 약간 옆 얼굴에는 그늘져 가지고. 근데 만약에 요거 서브 조명을 키면 좀 화사하게 이런 식으로 좀 바뀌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다음에 카메라 옆에 있는 이제 요 모니터는 지금은 HDMI 미니 HDMI 선이 안 와가지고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는데, 이 친구는 이제 통합 채팅을 볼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 모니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하다가 제가 요쪽에서 이제 채팅을 확인하고, 유튜브는 요쪽에서 확인하고, 트위치는 또 요 OBS에서 확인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번갈아 가면 좀 헷갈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통합 그거 모니터, 채팅 모니터 창 하나 띄워두고 혹시나 놓치는 채팅은 없겠죠. 그래도 최소한 이제 좀 집중하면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옆에 모니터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사실 이제 밑에 보면 이제 여기 아직 그거 미개봉 피규어랑 건담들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하고 요것들은 다음에 한번 이벤트 선물로 한번 드려야 되는데 한번 시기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구하기 어려운 거거든요. 진짜 구하기 어려운 초레어 제품이라서 제가 미개봉 상태로 지금 자쿠들이죠. 자쿠. 요거랑 그 다음에 검은 사면성 시리즈 제 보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밑에는 카펫을 제가 깔아놨어요. 혹시나. 그리고 이거는 제 보물이기도 한데 옥테인이죠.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에이펙스. 요거는 아직 액자를 사가지고 액자 거리에서 다음에 에이펙스 좋아하시는 분들 이벤트 선물 드리려고 제가 요거 일단은 프린팅 해놓은 거는 제가 받아 놓았고, 그 다음에 이제 액자 오면 오는 대로 만들어 가지고 한번 다음에 이벤트 진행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추가 듀얼센스랑 그 다음 먼지털이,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루레이 CD룸, 블루레이 볼 수 있는 거, 요거는 이제 모바일, 예전에 모바일 방송할 때 그거 거치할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옆에 보면 효자손 있죠. 요거는 등 가려울 때 <laughs> 쓰는 거고, 여기 보면 이제 청소 그거 에어 분사해 주는 거, 곳곳에 먼지들 있으면 청소해 주려고 이렇게 청소 도구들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실 제가 방송하다가 조금 안 되는 날 있잖아. 게임 하다가 안 되는 날에 여기 카페인 충전해주는 커피 있고, 그 다음에 또 혹시나 당 떨어지면 <laughs> 당분 보충해주는 것도 있고, 여기 또 니코틴을 또 보충해주는 것들이 있죠. 약간 게임에 더 잘해라고 시너지 주려고 이렇게 공간 하나 만들어 놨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그거 우리 시청자분이 선물해 주신 거, 일본 여행 가서 선물 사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시즈쿠라는 친구인데 또 너무 소중하게 잘 받아서 이렇게 방송하는데 늘 옆에 저를 지켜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헤드셋은 이게 레이저 건데 이 제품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냥 무난무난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마우스, 키보드 이런 것들은 다 레이저 제품을 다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레이저 키보드인데 되게 쓴지는 오래됐거든요. 또 4, 5년 돼도 아직 쓸만하더라고요. 또 레이저 마우스패드에 이게 전체 장패드도 레이저 걸로 다 해서 깔맞춤 해가지고 색깔 다 예쁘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마이크 소개를 안 해준 것 같아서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제가 주로 쓰는 메인 마이크죠. 이렇게 메인 마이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혹시나 또 그거 뭐지? 디스코드를 또 해야 될 상황이 오면 이 디스코드 전용 마이크거든요. 그래서 콘덴서 마이크인데 이건 디스코드 전용 마이크로 이렇게 마이크가 한 대 더 있고, 사실 마이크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보면 또 콘덴서 마이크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건 혹시나 마이크 에러 나고 이랬을 때 서브용으로 또 혹시나를 대비해서 이제 제가 옆에 두고 있는 서브 마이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방송실이라서 이렇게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또 궁금하실 분들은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또 예전에 영상은 한번 올렸는데 이렇게 얘기하면서 소개한 적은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시간 내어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일 방송하니까 또 여러분들 방송에서 또 만나 뵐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화이팅! 끝!